대표님!
왔어요? 샘플?
샘플.
샘플?
네, 맞습니다.
오. 오. 이거 앉아서 얘기 좀 해볼까요?
좋죠.
뭐가 달라졌나? 네.
얘기해야죠, 이거.
드디어 샘플이.
네.
<laughs> 네.
나왔습니다.
아, 이거 제가 만든다고 많이 얘기하니까 많이들 기다리고 있다고.
네. 아, 그래요?
네.
아, 다행이다.
잘 될 것 같아. <laughs> 네.
좋습니다. 좋은 소식이네요. 저도 좋은 소식을.
네.
이게 마음에 드셨으면 좋겠습니다. 저는 근데 너무 마음에 들어요. 한번 보시면은
네. 일단 이거는 뭐 샘플이니까 웨빙 안 돼 있는 거고.
잠시만요. 아, 그쵸, 그쵸, 네. 그거는 원래 있는 그 저기 뭐냐, 웨빙끈으로 하는 버튼 그 버클식으로 이렇게.
네. 네. 할 거고. 아, 여기에 이렇게 들어가는 거예요? 자수?
네, 이거는 일단은 그 뒤에 보면은 자수가 안 박혀 있잖아요.
네. 네.
이게 보면은 그냥 접착식으로 해서 붙인 거예요.
아.
근데 실제로는 어떻게 할지 볼 거예요.
아,
자수도 쳐볼 거고, 자수도 어떤 방식으로 칠 건지, 그리고 이런 라인이라든지 이런 것도 다 수정이 들어갈 거예요.
아, 예, 예. 네네네. 오케이, 오케이.
네.
가장 중요한 게 이 주머니 옆으로 했을 때, 오, 잠깐만.
아, 네. 네.
전 엉오이를 얘기했는데. <laughs> 예, 예, 예.
이거는 제가 이거 만들어주신 사장님께 말씀을 드렸어요.
예, 예. 예, 예. 엉오이로 해달라고.
이렇게 입었을 때 오른쪽 위에다가 좀 부탁드린다고.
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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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
근데 그분이 깜빡하셨나 봐요. 근데 이런 거 가지고는 뭐라 할 수 없는 게 샘플이니까.
예. 그쵸, 그쵸, 예.
네, 그래서 다시 말씀드릴 때는 네, 네, 당연하죠.
이거는 엉오이로 가는 걸로. 왜냐면 오른손잡이들이 더 많으니까.
그렇죠, 그렇죠.
예.
그건 충분히.
엉오이로 가고, 예.
네, 그거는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.
예. 다시 한번 주머니로 돌아가서, 오, 쉐입이 생각했던 것보다 더 이뻐진 것 같은데?
네네. 저도 좀 이게 보는 것보다 입었을 때 쉐입이 더 괜찮아요.
예. 예.
네, 어쨌든 이렇게 뒤쪽으로.
이렇게 뒤쪽으로 이렇게 가면서 앞에는 이렇게, 손 넣었을 때, 오, 되게 깊게 들어간다.
네, 네. 완전 깊죠. 완전 깊죠. 여기 뭐 없나?
오. 책 하나 줘볼까요?
뭐
네.
넣어서.
오호호호!
근데 이게 또 입으면 또 더 그렇게까지 처지진 않아요.
네. 오.
네.
이게 딱 들어가서 생각보다 이게 처지지 않고 딱 이렇게 잡아줘가지고 괜찮다.
네. 네. 입으면 더 안 처져요. 그래서 더 잡아줘요.
네. 그리고 주머니 여기도 하나 들어가 있고.
네.
그리고 또 얘기했던 부분이 이 넓은 통인가.
네.
네. 이거는 제가 한번 입어볼까요? 네.
딱 좋을 것 같아요. 저는.
제가 한번 입어보고 한번 이걸 볼게요.
네. 네.
네. 이게 분명 지금 안 보일 거란 말이죠. 제가 좀 사라지겠습니다.
사라지신다고요? 아야!
갑자기?
보이나? 잘 보이는 것 같은데?
이렇게?
네, 잘 보이죠?
전 잘 보이죠.
<laughs> 네. 근데 딱 생각했던 그 핏인데,
네. 네. 이 좌측을 한번 보여주시죠.
네.
네. 네.
여기가 되게 좀 통이 넓어가지고 진짜 딱 제가 생각했던 그 좀 여유 있는 그런 핏인 것 같아요.
네.
주머니 진짜 손 넣었을 때 되게 진짜 이만큼.
네. 그리고 이거 한번 넣어보세요.
네. 아, 책을 한번 넣었을 때.
네, 책.
오!
네.
와!
실제로 책 낼 일은 없겠지만, 네.
네. 왜냐면 캠핑 가면 이것저것 막 넣으니까.
네. 네.
근데 이게 보면은 딱 이게 안 무너지게 되게 딱 잘 돼 있어서.
근데 당연히 불편하긴 하겠죠, 당연히.
아, 당연하죠.
네.
책 넣고 다니는 사람이 어딨어.
네, 그러니까 불편하긴 할 텐데 이 정도면은.
<laughs> 근데 자꾸 대표님 제가 엉덩이 보여주고 있긴 한데 괜찮죠?
네. <laughs> 네, 괜찮습니다.
네. 네. <laughs> 이게 딱, 오, 진짜 좋은 것 같아. 해서 여기 딱 장갑 이게 엉엉이로 간다 치고, 아, 장갑 지금 없어요.
네. 있어요. 근데 지금 장갑이? 없어요. 아.
장갑 딱 이렇게 걸으면 진짜 딱 편할 것 같다.
네. 네, 이렇게 이거는 잠시 안녕 하고.
네, 잠시 안녕 해놓고. 네.
근데 이게 약간 벌어지잖아요.
네.
이것도 저는 쉐입이 이쁜 것 같더라고요. 이렇게 되는 게.
약간 이 벌어지는 이 느낌이 이게 막 늘어나거나 이러진 않을까요?
네. 네. 아, 그러진 않아요.
절대 늘어나진 않아요. 네.
네, 절대.
이거를 이제 사이즈를
이거는 라지로 갈 생각이에요. 네, 여기서 당연히 엑스라지도 대표님이 입을 수는 있죠.
네.
그렇게 입는 건 약간 위에 조금 벙벙하게 입고 싶다 하면은 그런 스타일을 좀 추구한다 하면은 엑스라지로 가셔도 될 것 같고, 네.
시티보이? 지금 제가 이해를 돕기 위해 배바지를 했는데 오늘 좀 짧은 티를 입고 왔는데도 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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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딱 예쁘게.
네. 네, 이렇게 입으면은 딱 좋죠? 라지 사이즈는. 네, 대표님보다 마른 사람도 괜찮고, 근데 살짝 좀 더 헤비한 사람은 엑스라지를 조금 더, 네, 제 생각에는 그게 훨씬 더 이쁠 것 같아요.
네. 아, 좀 더 컸으면 싶어서. 네, 저는 프리 사이즈를 생각했거든요. 왜냐면 반바지라서 했는데, 근데 얘기를 들어보니까 이게 나일론이고 이래가지고 그냥 좀 한 사이즈 더 큰 게 있으면 더 편하게 입을 수 있을 것 같아서.
네. 네, 좋을 것 같아요. 네. 기장이랑 품 좀 더 키워서, 네.
네, 하면은 진짜 편하게.
그쵸. 더 색감은 어때요?
색감이요?
네.
좀 더 진했으면 싶긴 했었는데, 근데 오히려 여름이라 지금은 딱 이 컬러가 괜찮지 않을까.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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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제가 낮에도 이걸 봤거든요.
네.
색감이 괜찮아요. 네, 진짜.
<laughs> 괜찮아요?
흰 티에 입기 너무 좋더라고요.
아, 진짜요?
네.
흰티 입었는데 나쁘지 않은 것 같아서.
네. 검정에도 여기에도 입어봤거든요.
네.
만족스러운 컬러였어요. 이거랑 검정하고 차콜 컬러 이렇게 세 가지 나오면 좋을 것 같아요. 네.
너무 예쁠 것 같아요.
오케이, 그러면 이제 좀 내려가도 될까요?
그쵸. 네, 내려오시죠.
<laughs> 네.
위에서 고생하셨습니다.
<laughs> 아닙니다, 아닙니다. 네. 그러면 요거 이제 생산?
네, 바로 생산 들어갈 거고 다음 주면은 만나보지 않을까 싶습니다.
네, 네. 그럼 생산해서 한번 마지막 이 옷까지 한번 보고 저희가 정말 이 고객분들한테 보여줄 수 있는 옷을 더 빠르게 보여드리면서 저희가 룩북 찍는 거랑 또 이거를 입고 어딘가를 또 가서 또 촬영하는 거 이런 것도 한번 보여주면은 좋을 것 같아요.
네. 좋아요. 네. 네.
진짜 이게 활용도가 있는 바지인지 한번.
그럼요. 네.
그러면 다음 만남은 완성품으로.
그쵸. 완성품으로 해서 그때 바로 판매로 이어질 수 있게끔 빠르게 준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
네. 네, 네. 바로 그 촬영도 같이. 네. 하시죠. 네. 지금 새벽 3시라 <laughs> 대표님이 정신을 못 차리시는데 얼른 자러 갑시다.
네. 네. 피곤하네요.
<laughs>
오늘 하루가 진짜 긴 것 같아요. 오늘 하루가.
근데 뭐 늘 제작하면 길죠.
네.
네. 이제 좀 자요.
네, 알겠습니다.
<laughs> 고생했네, 고생했다.